미국의 양자 컴퓨팅 기업 디웨이브 퀀텀의 주가가 연일 급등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. 이십 일 종가 기준 십육 점 오육 달러로 이십오 점 구삼 퍼센트 폭등했으며, 장중에는 십칠 점 오구 달러까지 치솟아 삼십삼 점 칠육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습니다. 이십 일 디웨이브는 현존하는 슈퍼컴퓨터를 능가하는 차세대 양자컴퓨터 어드밴티지의 공식 출시를 발표했는데요. 이천이십 년 구월 첫 모델 출시 이후 약 오 년 만에 선보인 육 세대 양자컴퓨터로 사천사백 개 이상의 큐비트와 사만 개 이상의 커플러를 갖추고 있습니다. 디웨이브의 앨런 바라츠 최고경영자는 이번 성과는 양자 컴퓨팅 산업 전체의 중대한 진일보라며 어드밴티지는 슈퍼컴퓨터로도 풀 수 없었던 고난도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이 최신 버전은 기존 모델 대비 일부 연산에서 최대 이만 오천 배 빠른 성능을 보이며 큐비트의 코히런스 시간이 이 배 향상되어 오류 발생 문제를 크게 개선했습니다. 디웨이브는 클라우드를 통해 어드밴티지를 서비스하고 실물 양자 컴퓨터는 점진적으로 고객사에 공급할 계획인데요. 현재 전 세계 마흔 개국 이상의 고객이 디웨이브의 클라우드 기반 플랫폼 립을 통해 어드밴티지를 이용 가능합니다. 지난 삼월 디웨이브는 어드밴티지가 자성 물질 시뮬레이션 작업을 이십 분 만에 해결한 반면 동일한 문제를 슈퍼컴퓨터로 처리할 경우 백만 년이 소요될 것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해 주목받았습니다. 이 연구는 권위 있는 과학 저널 사이언스에 게재되며 신뢰를 더했습니다. 디웨이브의 재무 상황도 급속히 개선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매출은 천오백만 달러로 전년 대비 오백구 퍼센트 증가했으며 순손실은 육십구 퍼센트 줄어든 오백사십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. 월가 애널리스트들은 디웨이브의 전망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. 로스 캐피털의 수지바 드 실바 애널리스트는 디웨이브가 컴퓨팅의 미래를 재정의할 수 있는 시장에서 강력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. 디웨이브의 주가는 연초 이후 구십칠 퍼센트 상승했으며 일 년 전과 비교하면 무려 천이백삼십오 퍼센트 뛰었습니다.